제주 삼성신화의 첫 번째 이야기, 삼성혈입니다. 삼성혈 입구 전경입니다. 탐라국발상지 표지석도 보이고 삼성혈 안내판이 일본어, 중국어, 영어, 한국어로 각각 적혀 있습니다. 삼성혈의 대문인 건시문으로 향합니다. 건시문 안으로 들어서면 좌측은 매표소, 우측은 관람로 표시가 있습니다. 관람로를 따라 걷다 보면 제주 비엔날레 관련 영상 전시물이 설치되어 있고 그 옆으로는 공덕비와 공적비들이 보입니다. 성인을 그리워한다는 의미의 모성각입니다. 전시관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2001년 12월에 개관한 전시관입니다. 전시관에는 삼성신화의 모형도와 도지정문화재인 홍화각, 홍화각기, 그리고 각종 현판, 고문헌, 의상, 제기 등 실증적 자료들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원래 이 삼사석비는 화북동 삼사석 옆에 있었으나 1930년 새로운 비석을 만들어 세우면서 이 비석을 보수하여 보관하다가 2009년 삼성혈 경내로 옮겨 세웠다고 합니다. 사랑나무입니다. 삼성혈을 마주하기 위하여 이동합니다. 이곳이 탐라를 창시한 삼성시조가 용출한 곳입니다. 삼신인이 태어난 곳을 모흥혈이라고 하는데 삼신인이 용출하였다고 하여 삼성혈이라고도 부릅니다. 이곳에는 세 개의 지혈이 있습니다. 주변의 나무들도 경배하듯이 가지를 삼성혈 방향으로 조아리고 있습니다. 삼성혈 부근 어느 방향에서 보아도 나뭇가지들이 삼성혈 방향으로 조아린 모습이 신비롭게도 보입니다. 삼성혈을 좀 더 자세히 보기 위하여 전망대로 자리를 옮깁니다.
지금 보이는 이 삼성혈은 한반도에서 가장 오래된 유적으로 국가지정문화재 사적 제134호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4,300여년 전 탐라의 개벽시조인 고을나, 양을나, 부을나, 즉 삼신인이 세 개의 혈에서 동시에 용출하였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 세 개의 지혈은 아무리 비가 오거나 눈이 내려도 1년 내내 고이거나 쌓이는 일이 없는 성혈로 신비하다고 합니다. 앞에 보이는 건축물 중 좌측 건축물은 선비들이 학업을 연마하던 숭보당이고, 정면에 있는 건축물은 제사에 관한 업무를 처리하던 전사청입니다. 삼성시조의 위패가 봉안되어 있는 사당 삼성전으로 이동합니다. 삼성사 참배자들이 분향하는 곳인 삼성문입니다. 안쪽에 보이는 건축물이 삼성시조의 위패가 봉안된 삼성사 정경입니다.
이제 삼신인이 배우자들을 만나러 출발하기 위하여 건시문으로 돌아갑니다. 감사합니다.